새벽 5시 반, 평소보다 일찍 잠에서 깬 나는 화장실을 가려고 복도로 나섰습니다. 그런데 안방에서 흘러나오는 목소리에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아들 민수와 며느리 혜린이 뭔가 심각한 대화를 나누고 있었거든요. 혜린의 목소리가 먼저 들렸습니다.
이렇게 하면 정말 아무도 모를까?
민수가 낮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걱정 마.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어.
혜린이 다시 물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죽이지? 너무 급작스러우면 의심받지 않을까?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무릎이 후들거려서 벽에 손을 짚어야 했죠. 설마 나를 두고 하는 얘기는 아니겠지. 하지만 도대체 무엇을 죽인다는 걸까요? 민수의 목소리가 더 작아졌습니다.
시간을 두고 천천히 해야 해. 한 번에 끝내려고 하면 안 돼.
혜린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래도 불안해. 만약 들키면 어떻게 하지?
절대 들키지 않을 거야. 완벽하게 계획을 세웠으니까.
나는 숨을 죽이고 더 들어보려 했지만 갑자기 물소리가 났습니다. 둘 중 하나가 화장실에 가려는 모양이었어요. 나는 재빨리 내 방으로 돌아가 이불을 뒤집어 썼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려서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혹시 나를 없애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 건 아닐까. 그런데 왜? 나는 평생 이 가족을 위해서만 살아왔는데. 하지만 곧 다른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바퀴벌레나 쥐 얘기일 수도 있겠죠. 요즘 날이 따뜻해지면서 벌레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 분명 그런 얘기일 거야. 너무 예민하게 생각하지 말자. 아침이 되어 일어나 보니 민수와 혜린은 평소와 다름없이 행동했습니다. 혜린은 따뜻한 미역국을 끓여줬고 민수는 신문을 보며 커피를 마셨어요. 모든 게 평범해 보였습니다. 어머니, 오늘도 일 나가세요? 혜린이 밝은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응, 오늘은 좀 늦게 들어올 것 같아. 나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대답했어요. 그럼 저희가 저녁 준비해 놓을게요. 민수가 신문에서 눈을 떼지 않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했어요. 평소에는 눈을 마주치며 이야기하던 민수가 오늘은 계속 신문만 보고 있었거든요. 혜린도 평소보다 말이 많았어요. 마치 뭔가를 숨기려는 것처럼 말이에요. 출근길 지하철에서도 계속 그 대화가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어떻게 죽이지? 깔끔하게 처리하자. 들키면 안 된다. 이 말들이 계속 귀에 울렸어요. 직장에서도 집중이 안 됐습니다. 서류를 봐도 글자가 눈에 들어오지 않았고 동료가 말을 걸어도 제대로 대답하지 못했어요. 점심시간에 혼자 있으니 더욱 불안해졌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상한 건 지난 며칠 동안 혜린의 행동을 다시 생각해보니 뭔가 수상한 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점심시간에 혼자 앉아 지난 며칠을 되돌아보니 놓쳤던 이상한 점들이 하나씩 떠올랐습니다. 며칠 전 혜린이 갑자기 물어본 질문이 생각났어요. 어머니, 요즘 가슴이 답답하거나 숨이 차지 않으세요? 그때는 며느리가 내 건강을 걱정해주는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뭔가 달랐어요.
혜린의 표정에 걱정보다는 다른 감정이 섞여 있었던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어제는 이런 말도 했어요. 어머니, 혹시 어지럽거나 메스껍지 않으세요? 나이가 드시니까 몸 조심하셔야 해요. 당시에는 효심 깊은 며느리라고 생각했지만 새벽에 들은 대화를 떠올리니 그 질문들이 다르게 들렸습니다. 더 무서운 건 최근에 내가 먹는 약이 바뀐 것이었어요. 혜린이 약국에서 새로 사온 혈압약이라고 했는데 먹고 나면 왠지 더 어지럽고 속이 메스꺼렸거든요. 그래서 몇 번 그 얘기를 했더니 혜린이 말했어요. 어머니, 새 약이라 그래요. 조금만 참고 드세요. 의사 선생님이 이 약이 더 좋다고 했어요. 그런데 정말 의사가 그렇게 말했을까요? 나는 혜린과 함께 병원에 가지 않았거든요. 혜린이 혼자 가서 약을 받아온다고 했었죠. 오후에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아서 병원에 전화를 걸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순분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복용하고 있는 혈압약에 대해 문의드리고 싶어서요. 간호사가 차트를 확인해 본 후 말했습니다. 어머님, 지난달 처방받으신 약 그대로 나가셨는데요. 따로 바뀐 약은 없으신 것 같은데요. 전화를 끊고 나니 등줄기가 오싹했습니다. 혜린이 다른 약을 가져다 준 게 분명했어요. 그런데 왜? 도대체 무슨 약을 먹이고 있는 걸까요? 퇴근길에 약국에 들러서 혜린이 가져다 준 약을 보여줬습니다. 약사님, 이게 정말 혈압약이 맞나요? 약사가 약을 자세히 살펴본 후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이건 혈압약이 아니라 수면제네요. 그것도 꽤 강한 수면제예요. 누가 이걸 혈압약이라고 했나요? 그 순간 정말 심장이 멎을 것 같았어요. 혜린이 나에게 수면제를 먹이고 있었던 거예요. 새벽에 들은 대화와 연결해서 생각해보니 모든 게 명확해졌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갔어요. 혹시 수면제로 나를 깊이 재운 다음에 뭔가 해치려는 건 아닐까? 아니면 수면제를 많이 먹여서 자연사처럼 보이게 하려는 건 아닐까? 집 앞 골목에 도착했는데 들어갈 용기가 나지 않았어요. 평생을 함께 살아온 아들과 며느리가 나를 해치려 한다니 믿고 싶지 않았지만 증거는 너무나 명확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집에 들어가 보니 혜린은 평소와 똑같이 환한 웃음으로 맞아줬어요. 어머니, 오늘은 일찍 오셨네요. 저녁 곧 차려드릴게요. 민수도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을 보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오늘 회사에서 힘들지 않으셨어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기할 수 있다는 게 더 무서웠어요. 겉으로는 효자, 효부 행세를 하면서 뒤에서는 나를 없앨 계획을 세우고 있다니. 저녁을 먹는 동안에도 계속 관찰했습니다. 혜린이 내 그릇에 반찬을 올려주는 모습, 민수가 물을 따라주는 모습이 모두 의심스러웠어요.
혹시 음식에 뭔가 탄 것은 아닐까 싶어서 조금씩만 먹었습니다. 어머니, 입맛이 없으세요? 평소보다 많이 안 드시네요. 혜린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어요. 아니야, 오늘 점심을 늦게 먹어서 그래. 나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대답했습니다. 그날 밤 잠자리에 들기 전 혜린이 약을 가져왔어요. 어머니, 혈압약 드세요. 나는 약을 받아들고 마치 먹는 척하다가 혜린이 나간 후 휴지에 뱉어냈습니다. 더 이상 속을 수는 없었거든요. 하지만 잠은 오지 않았어요. 혹시 밤중에 뭔가 일어날까봐 두려웠거든요. 문을 잠갔지만 안심이 되지 않았어요. 창문도 다시 한번 확인하고 휴대폰도 손에 쥐고 있었습니다. 새벽 2시쯤 되니 안방에서 또 대화 소리가 들렸어요. 이번에는 더 선명하게 들려왔습니다. 혜린의 목소리였어요. 아직 시간이 좀 더 필요해. 너무 급하게 하면 의심받을 수 있어. 민수가 답했습니다. 알겠어. 그런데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 거야? 조금만 더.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 게 최고야. 이제 확신했습니다. 이들이 정말 나를 해치려 하고 있다는 것을. 새벽에 들은 대화로 잠을 이룰 수 없었던 나는 어둠 속에서 지난 세월을 떠올렸습니다. 정말 아이러니했어요. 내가 평생 이 가족을 위해 얼마나 많은 것을 희생했는지를. 민수가 태어났을 때를 생각해 봤어요. 당시 남편 철수는 작은 공장을 운영했지만 사업이 잘 안 됐거든요. 나는 생후 100일도 안 된 민수를 업고 시장에 나가 생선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새벽 3시에 일어나 부두에서 생선을 떼어와야 했어요. 아기를 재우고 나가려면 4시간도 채 못 자는 날이 태반이었죠. 겨울에는 찬바람에 손이 얼어서 감각이 없어질 정도였고 여름에는 생선 비린내와 더위로 정신이 몽롱해졌어요. 그래도 견뎠습니다. 민수 때문이었어요. 내 아들만큼은 부족함 없이 키우고 싶었거든요. 민수가 초등학교에 들어가면서 공부를 잘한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선생님이 대학에 보낼 만한 아이라고 했을 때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그때부터 더 열심히 일했습니다. 학원비, 과외비, 참고서값까지. 다른 집 아이들이 하는 건 다 시켜주고 싶었어요. 나는 옷 한 벌 새로 사지 않고 외식 한 번 하지 않으면서도 민수에게는 아낌없이 써줬습니다. 중학교 때는 민수가 컴퓨터를 갖고 싶어 했어요. 당시에 컴퓨터는 정말 비쌌거든요. 그래도 사줬습니다. 몇 달 동안 더 일해서 돈을 모았어요. 고등학교 때는 더 했어요. 민수가 명문대에 가려면 특별한 학원을 다녀야 한다고 했거든요. 한 달에 100만 원이 넘는 학원비였지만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시장에서 오후까지 일하고 저녁에는 식당에서 설거지도 했어요. 그렇게 힘들어도 행복했어요.
민수가 성적표를 들고 와서 자랑할 때마다 그동안의 고생이 다 잊혀졌거든요. 드디어 민수가 대학에 합격했을 때는 정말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었어요. 주변 사람들이 모두 부러워했어요. 생선 장사하면서 아들을 대학 보낸 어머니라고 소문이 날 정도였거든요. 대학 등록금도 문제없이 대줬어요. 생활비도 넉넉하게 줬고요. 민수가 친구들과 어울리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했습니다. 졸업 후에 민수가 혜린을 데려왔을 때도 기뻤어요. 예쁘고 착한 며느리였거든요. 결혼식도 제대로 올려주고 싶었지만 그때는 정말 돈이 부족했어요. 어머니, 조촐하게 해도 괜찮아요. 혜린이 이해해준다고 했지만 나는 미안했어요. 그래서 결혼 후에라도 신혼집을 마련해주기로 결심했습니다. 남편 철수가 세상을 떠난 건 민수 결혼 2년 후였어요. 갑작스러운 심장마비였죠. 그때 정말 많이 울었어요. 혼자 남겨진 두려움도 있었지만 무엇보다 민수에게 더 많은 것을 해주지 못할까봐 걱정됐거든요. 장례를 치르고 나니 재산 정리를 해야 했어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내가 평생 모은 돈이 생각보다 많다는 것을. 시장에서 번 돈, 식당에서 번 돈, 남편이 남긴 보험금까지 합치니 집 한 채는 살 수 있을 만큼 됐어요. 그래서 결정했습니다. 민수와 혜린에게 집을 사주기로. 민수야, 어머니가 너희 집을 사줄게. 그 말을 했을 때 민수와 혜린이 얼마나 기뻐했는지 몰라요. 특히 혜린은 눈물을 흘리면서 고마워했어요. 어머니, 정말 감사해요. 평생 잊지 않을게요. 부동산을 알아보러 다닐 때도 즐거웠어요. 민수와 혜린이 마음에 드는 집을 고를 때까지 몇 달 동안 여기저기 다녔거든요. 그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나도 행복했어요. 집을 계약할 때는 모든 걸 민수 이름으로 했어요. 어차피 내가 죽으면 민수가 물려받을 건데 미리 해주는 게 세금도 아끼고 좋다고 생각했거든요. 은행 예금도 대부분 민수 이름으로 옮겨줬어요. 혹시 내가 갑자기 아프거나 하면 돈을 못 쓸 수도 있으니까 미리 민수가 관리하는 게 낫다고 생각했죠. 어머니, 이렇게까지 하시면 안 돼요. 민수가 말렸지만 나는 고집을 부렸어요. 괜찮아. 어차피 너 줄 건데 미리 주는 게 뭐가 문제야? 그때 혜린도 말했어요. 어머니, 저희가 평생 효도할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정말 믿었어요. 내 아들과 며느리니까 당연히 나를 잘 모실 거라고. 집을 사고 나서도 계속 함께 살았어요. 내가 혼자 있으면 외로울까봐 민수와 혜린이 함께 살자고 했거든요. 정말 고마웠죠. 처음 몇 년은 정말 좋았어요. 혜린은 정성스럽게 밥을 해줬고 민수는 용돈도 자주 줬어요. 이런 게 바로 효자, 효부구나 싶었죠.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작은 변화라서 눈치채지 못했어요. 민수가 집에 늦게 들어오는 일이 많아졌고 혜린은 자기 친구들과 만나느라 바빠졌어요. 그래도 이해했어요. 젊은 사람들이니까 자기 생활도 있을 거라고. 나도 젊었을 때를 생각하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최근 들어서는 뭔가 이상했어요.
내가 말을 걸어도 대충 대답하고 가족끼리 식사할 때도 휴대폰만 보고 있더라고요. 특히 며칠 전부터는 내가 방에 있으면 둘이 소곤소곤 대화하는 소리가 자주 들렸어요. 내가 나타나면 갑자기 조용해지고요. 그런 일들이 쌓이다 보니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혹시 내가 짐이 되는 건 아닐까. 하지만 설마 나를 해치려고까지 할까요? 새벽에 들은 그 대화로 모든 게 확실해졌습니다. 내가 평생 사랑하고 헌신했던 가족이 나를 없애려 하고 있다는 것을 정말 배신감이 컸어요. 하지만 동시에 화도 났습니다. 이렇게 당하고만 있을 순 없어요. 그 다음 날 아침 나는 평소처럼 출근한다고 집을 나섰습니다. 하지만 회사에 가는 대신 근처 카페에 앉아서 집을 지켜봤어요. 오전 10시쯤 민수가 정장을 입고 집에서 나왔습니다. 회사에 간 게 아니라 어딘가 중요한 약속이 있어 보였어요. 평소보다 옷차림도 신경 쓴 것 같았고요. 점심시간 즈음에 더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부동산 중개사 차량이 우리 집 앞에 멈춘 거예요. 그리고 민수와 혜린이 나와서 부동산 중개사와 악수를 했습니다. 가슴이 쿵 떨어지는 느낌이었어요. 설마 우리 집을 팔려는 건 아니겠지. 하지만 상황은 명확했어요. 부동산 중개사가 집 앞에서 뭔가를 측정하고 있었거든요. 나는 재빨리 카페를 나와서 집 근처로 갔습니다. 담장 뒤에 숨어서 그들의 대화를 엿들었어요. 부동산 중개사가 말했습니다. 이 정도 평수의 이 위치면 시세가 꽤 나갈 것 같은데요. 언제쯤 매물로 내놓으실 건가요? 혜린이 대답했습니다. 최대한 빨리요. 어머니께서 아직 모르시니까 조용히 진행해 주세요. 민수가 덧붙였습니다. 어머니가 출근하신 시간에만 손님 안내 가능하고 계약도 그 시간에 해야 해요. 부동산 중개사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알겠습니다. 그런데 명의가 아드님으로 되어 있으니까 문제없겠네요. 그 순간 모든 게 명확해졌어요. 민수와 혜린이 새벽에 나눈 대화는 나를 죽이려는 계획이 아니었어요. 집을 파는 계획이었던 거죠. 어떻게 팔지, 들키지 않게 어떻게 처리할지 그런 얘기였던 거예요. 하지만 안심이 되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화가 났습니다. 내가 평생 고생해서 마련해준 집을 내 몰래 팔려고 하다니. 나는 숨어서 계속 지켜봤어요. 부동산 중개사가 집 안까지 들어가서 방마다 확인하고 사진을 찍더라고요. 민수와 혜린은 안내하면서 이런저런 설명을 해줬어요. 1시간 정도 후에 부동산 중개사가 나갔어요. 가면서 하는 말이 더 가슴 아팠습니다. 빨리 나갈 것 같은데요. 요즘 이런 집 찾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일주일 안에 계약 들어올 것 같아요. 민수가 기뻐하며 말했어요. 정말요? 그럼 정말 다행이네요. 혜린도 신이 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빨리 팔리면 좋겠어요. 그럼 저희도 빨리 새 계획을 세울 수 있으니까. 새 계획이라니. 도대체 뭘 하려는 걸까요? 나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날 오후 나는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습니다. 평소에 알고 지내던 변호사 김 선생님이었어요.
몇 년 전에 남편 상속 문제로 한번 상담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선생님, 급한 일이 생겨서 왔어요. 김 변호사가 차를 내주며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세요? 나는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차근차근 설명했어요. 재산을 모두 아들 명의로 옮긴 것, 최근에 일어난 이상한 일들, 그리고 오늘 목격한 부동산 거래 시도까지. 김 변호사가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이건 명백한 배임행위네요. 어머님 동의 없이 재산을 처분하려 한 거잖아요. 그런데 명의가 아들로 되어 있는데도 문제가 되나요? 증여받은 재산이라도 증여자가 생존해 있고 명백한 배신행위가 있다면 증여를 취소할 수 있어요. 특히 부양 의무를 다하지 않거나 증여자를 해치려 한 경우에는 더욱 그렇죠. 김 변호사가 서류를 꺼내며 계속 설명했어요. 다행히 아직 실제로 집이 팔리지는 않았으니까 지금 조치를 취하면 막을 수 있어요. 증여 취소 소송을 걸면 됩니다. 그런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요? 혹시 그 사이에 집이 팔리면 어떻게 하죠? 임시 처분을 신청하면 집 매매를 일시적으로 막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본격적인 소송을 진행하면 되고요. 나는 김 변호사와 함께 필요한 서류들을 준비했어요. 증여 당시의 계약서, 은행 거래 내역, 그리고 오늘 녹음한 부동산 중개사와의 대화까지. 어머님, 혹시 더 확실한 증거가 있으면 좋을 텐데요. 실제로 매매 계약을 진행하려는 모습을 보여주는 증거 말이에요. 그 말을 듣고 나는 결심했어요. 좀 더 확실한 증거를 잡기로. 다음 날도 출근하는 척하고 집 근처에서 기다렸습니다. 과연 부동산 중개사가 손님을 데리고 왔어요. 중년 부부였는데 집을 보더니 매우 만족해하는 것 같았어요. 나는 휴대폰으로 그 모든 과정을 녹화했습니다. 민수와 혜린이 손님들을 안내하는 모습, 부동산 중개사가 가격을 설명하는 모습까지. 가장 결정적인 순간은 손님이 가고 난 후였어요. 민수와 혜린이 부동산 중개사와 나눈 대화를 녹음할 수 있었거든요. 부동산 중개사가 말했습니다. 손님이 매우 마음에 들어해요. 내일 계약금 가지고 오신다고 하네요. 혜린이 기뻐하며 말했어요. 정말요? 그럼 빨리 계약 진행해 주세요. 민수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혹시 눈치채시면 어떻게 하죠? 부동산 중개사가 웃으며 대답했어요. 걱정 마세요. 명의가 아드님으로 되어 있으니까 어머님 동의 없이도 계약 가능해요. 어머님께서 나중에 아시더라도 이미 계약이 끝난 후니까 어쩔 수 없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분노가 치밀어 올랐어요. 이런 식으로 나를 속이려고 했다니. 나는 즉시 김 변호사에게 전화했습니다. 선생님, 증거 확보했어요. 내일 계약한다고 해요. 알겠습니다. 지금 즉시 법원에 임시 처분 신청하겠어요. 내일 아침에 집 앞에서 만나요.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내일이면 모든 게 결판 날 텐데 과연 어떻게 될까 싶어서요. 다음 날 아침 나는 평소처럼 출근한다고 집을 나섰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김 변호사와 함께 집 근처에서 대기하고 있었어요. 오전 10시 정각 부동산 중개사가 손님을 데리고 나타났습니다.
어제 본 그 중년 부부였어요. 손에는 큰 가방을 들고 있었는데 아마 계약금이 들어있을 거예요. 민수와 혜린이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모두 거실에 앉아서 계약서를 펼쳐놓더라고요. 바로 그때였어요. 김 변호사와 함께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실례합니다. 모든 사람이 놀란 표정으로 나를 쳐다봤어요. 특히 민수와 혜린의 얼굴이 새하얘졌죠. 어머니, 왜 여기에? 민수가 더듬거리며 물었어요. 내가 왜 내 집에 없어야 하지? 나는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혜린이 당황해서 말했어요. 어머니, 이게 아니라 저희가 설명은 나중에 하고 지금 이 계약은 중단되어야 해요. 김 변호사가 나서서 말했습니다. 부동산 중개사가 의아해하며 물었어요. 누구세요? 계약에 문제라도 있나요? 김 변호사가 서류를 꺼내 보이며 설명했습니다. 저는 김순분 여사의 변호사입니다. 이 집의 원래 소유자는 김순분 여사이고 아들에게 증여한 재산이에요. 그런데 증여받은 자가 증여자를 배신하는 행위를 했기 때문에 증여 취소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손님 부부가 어리둥절해하며 일어났어요. 저희는 잘 모르겠고 문제가 있으면 해결되고 나서 연락 주세요. 그렇게 손님들이 나가고 나니 거실에는 우리 가족만 남았어요. 민수가 변명하려고 했어요. 어머니, 저희가 그런 게 아니라. 그런 게 아니라면 뭐야? 나는 휴대폰을 꺼내서 녹음 파일을 재생했습니다. 혜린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어요. 어떻게 죽이지? 너무 급작스러우면 의심받지 않을까? 민수의 목소리도 들렸어요. 시간을 두고 천천히 해야 해. 한 번에 끝내려고 하면 안 돼. 두 사람의 얼굴이 더욱 창백해졌어요. 어머니, 이건 오해예요. 저희가 정말 그런 뜻으로 한 말이 아니에요. 혜린이 급하게 변명했습니다. 그래? 그럼 이것도 오해야? 나는 어제 녹화한 영상을 보여줬어요. 부동산 중개사와 상담하는 모습, 손님을 안내하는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거든요. 민수가 무릎을 꿇으며 말했어요. 어머니, 죄송해요. 저희가 잘못했어요. 잘못했다고. 뭘 잘못했는데? 나는 냉정하게 물었습니다. 혜린도 울면서 말했어요. 어머니, 저희가 너무 급했어요. 사업 자금이 필요해서 그랬어요. 사업 자금? 처음 듣는 소리네. 언제부터 사업할 생각이었어? 민수가 대답했어요. 몇 달 전부터 친구랑 같이 사업을 시작하려고 했는데 자금이 부족해서. 그럼 나한테 상의하지 왜 몰래 집을 팔려고 했어? 둘 다 대답하지 못했어요. 결국 진실은 간단했습니다. 사업 자금이 필요해서 집을 팔려고 했는데 내가 반대할까봐 몰래 진행한 거였어요. 새벽에 들은 어떻게 죽이지? 라는 대화도 집을 어떻게 처분할지에 대한 얘기였던 거죠. 나를 죽이려는 계획이 아니라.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용서할 수는 없었어요. 나를 속이고 내 재산을 마음대로 처분하려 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거든요. 김 변호사가 서류를 내밀며 말했습니다.
이미 법원에 증여 취소 신청을 했습니다. 며칠 후면 집과 예금 모두 김순분 여사 명의로 돌아갑니다. 민수와 혜린이 깜짝 놀랐어요. 어머니, 그렇게까지 하실 거예요? 당연하지. 너희가 나를 속였으니까 나도 내 재산을 지켜야지. 그 후 일주일 동안 법적 절차가 진행됐어요. 다행히 아직 실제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재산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민수와 혜린은 며칠 동안 사과하고 용서를 빌었지만 나는 마음을 바꾸지 않았어요. 신뢰가 깨진 이상 다시 함께 살 수는 없었거든요. 결국 둘은 집을 나가기로 했어요. 전세금으로 작은 아파트를 구해서 이사를 갔습니다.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저희가 너무 잘못 생각했어요. 이사 가는 날 혜린이 마지막으로 사과했어요. 민수도 말했습니다. 어머니, 언젠가는 용서해 주세요. 저희가 반성하고 있어요. 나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지금은 용서할 마음이 없었거든요. 혼자 남은 집은 조용했어요. 처음에는 외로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평온해졌습니다. 며칠 전에는 민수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어머니, 안녕하신지 궁금해서 전화드렸어요. 잘 살고 있어. 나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어머니, 저희 정말 반성하고 있어요. 다시 기회를 주실 수 없을까요? 그건 시간이 지나봐야 알겠다. 사실 마음 한구석으로는 그들을 용서하고 싶어요. 아무리 그래도 내 가족이니까요. 하지만 쉽게 용서하면 또 같은 일이 반복될 수도 있어요. 지금은 혼자 사는 게 편해요. 아무도 속이지 않고 아무도 나를 속이지 않는 삶이요. 가끔 외롭기는 하지만 배신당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어요. 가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신뢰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내 재산은 내가 지켜야 한다는 것을. 혹시 같은 상황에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조심하세요. 아무리 가족이라도 중요한 재산 문제는 신중하게 결정해야 해요. 그리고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그냥 넘어가지 말고 확인해 보세요. 나는 이제 내 인생을 내가 책임지고 살 거예요. 누구에게 의존하지 않고 누구도 나를 이용하지 못하게 하면서요. 그게 지금의 나에게는 가장 평화로운 삶입니다.